그런데 이렇게 노인 복지에 대한 수준은 너무 미미한 게 아닌가 해서 좀 걱정이 되는데 그 주변에 그 복지 국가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선진국들은 좀 보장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음.
네, 아까 그 2015년 세계 노인 복지 지표에 따르면요.
음.
1위가 스위스, 그리고 2위가 노르웨이, 그리고 3위가 스웨덴. 이렇게 복지국가 하면은 이제 상위에 거의 그 북유럽 국가가 랭킹이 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딱 복지국가 생각하면 떠오르는 국가들이잖아요.
맞아요.
스위스, 스웨덴, 뭐
그렇죠.
음.
노르웨이. 그러니까 그런 국가들이니까 노인 복지도 굉장히 잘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음.
한 예를 보면 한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전체 국가 예산 중에 3분의 1이 사회복지 비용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무상 교육이라든지 의료, 그리고 노후를 준비하기 위한 거주 공간과 요양시설까지 마련이 돼 있어요.
와.
그리고 67세 이후에는 이 임금과 소득과 관계없이 모든 노인들이 동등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고요.
음. 음.
또 근로기간 중에 가장 높았던 15년간의 임금을 표준으로 해서 추가 부가연금까지 받을 수 있게 돼 있는 거죠.
어.
아니, 근데 그러면 굉장히 세금을 많이 낼 것 같은데.
좋다. 그치, 그치.
젊을 때 많이 내긴 하겠네요.
그치, 그치.
그렇죠. 이 젊은 시절 소득의 상당 부분이 세금으로 나가긴 합니다.
음.
그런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이 세금을 많이 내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또 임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하루 사이에 생겨난 게 아니고 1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차츰차츰 이 제도가 마련이 된 거예요.
아. 음.
복지 시스템이 안착이 됐습니다.
음.
처음에는 경제 처음부터 경제적 여건이 좋아서 시작된 건 아니지만 이게 차츰 임금 문제라든지 증세 부분을 조정하면서 오늘날에 이르게 된 겁니다.
음. 음.
가야겠네요.
가야겠네. 북유럽 가야겠네.
네네. 그래.
집만 북유럽 스타일로 꾸밀 게 아니에요.
아니, 정말 근데 요즘에 좀 깨어있는 분들이 예전에는 뭐 미국이라든가 캐나다 이런 쪽으로 이민을 많이 갔다면 북유럽 국가들로 이민을 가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다고 실제로 하더라고요.
어. 음. 어. 저는 아이들을 위해서도 북유럽 같은데 교육 여건도 굉장히 좋으니까 이러다가는 북유럽으로 가는 분도 굉장히 더 많아지겠는데요?
네. 어, 맞다, 맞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근데 이런 얘기를 들어봤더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공적 이전 소득, 그러니까 뭐 연금이라든가 보험 뭐 이런 걸로 받는 소득이랑 사적 이전 소득, 예를 들면 부양을 통해서 얻게 되는 소득.
네. 음. 자식들이 주는.
그쵸.
음.
그게 이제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런 북유럽 국가들, 노인 정책이 잘 돼 있는 복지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사적 이전 소득이 거의 없다고 해요.
어.
네.
그 전문가들이요, 아시아가 지금 현재 역사상 유례없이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이런 북유럽의 모델을 좀 빨리 차용을 해야 된다, 끌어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쵸. 네.
좀 당장에 좀 경제적으로 좀 많은 돈이 들어가더라도 시급한 문제인 만큼 좀 노인들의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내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